어, 지난 주일에 이어서 은사와 관련된 말씀을 한 번 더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주의 신학자 제임스 패커는 성령을 아는 지식이란 책에서 은사 제일주의의 오류 열 가지를 지적했는데 그중 하나가 영적 엘리트 의식입니다. 은사 제일주의를 주장하는 이들은 각 은사마다 등급을 매긴 후 높은 등급의 은사를 가진 사람이 낮은 등급의 은사 가진 사람을 업신여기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들은 방언의 은사보다 신유의 은사를 좀 더 높은 등급으로 여기는데, 만약 제가 신유의 은사를 받고 아무개 성도가 방언의 은사를 받았다고 했을 때 제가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죠. 아무개 성도가 방언의 은사를 받았다고? 그거 교회 다니면 다 하는 거 아니야? 호들갑 떨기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업신여기더라는 것입니다. 이 은사 제일주의 영향을 받아서 성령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던 선배 목사님을 제가 압니다. 그 목사님은 찬양을 참 잘하는 분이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난 목사님들 중에 그분보다 찬양 잘하는 목사님을 본 적이 없습니다. 찬양에 있어서 탁월한 분이었습니다. 또 그분은 설교도 아주 잘하는 분이었습니다. 언변도 뛰어나고 설교 내용도 좋고 카리스마까지 있어서 성도들이 그분 설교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기도를 열심히 하는 분이었습니다. 하루에도 두 시간 이상은 꼭 기도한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야, 저 목사님 크게 되실 분이구나. 그런데 어느 날 그 목사님께서 정신분열 증세를 어, 보이던 한 자매에게 안수 기도를 했는데 눈으로 확인될 만큼 많이 호전되었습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 목사님은 일반 목회에서 신유 목회로 사역의 방향을 틀었습니다. 어느 주일 성도 가정에서 중병에 걸린 아들을 데리고 교회에 왔답니다. 그 부모의 심정이 이해되잖아요.
목사님, 우리 아들을 꼭 낫게 해주세요. 목사님이라면 낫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마음으로 아들을 데리고 온 거랍니다. 이에 목사님은 정말 그 환자를 병에서 낫게 하고 싶었답니다. 환자에 대한 안타까움, 가족들의 간절한 마음, 그리고 중병에 걸린 그 환자가 기도로 나으면 교회 부흥은 시간 문제다. 이런 마음까지 겹쳐서 목사님은 가족들보다 더 간절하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안찰기도, 즉 아픈 부위를 막 때리면서 귀신은 물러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당장 물러갈지어다 하다가 그만 그 자리에서 환자가 죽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러자 유족들은 목사가 사람을 죽였다며 고소했고 그 목사님은 법적 책임을 졌습니다. 그 후로 목사님은 목회에 자신감을 잃고 사역을 중단하다시피 했습니다. 찬양과 설교에 있어서 탁월한 분이었기에 그분의 중단된 사역이 참 안타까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여러 은사들 중에 특히 신유의 은사는 영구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임형진 목사의 안수 기도를 통해 아무개 집사님의 병이 나을 수도 있는데 이 신유의 은사는 일시적이거나 단회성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임형진 목사가 병자를 위해 기도할 때 병자의 병이 낫길 원하면서 간절히 기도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번 병자가 낫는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제 평생에 한 번 있을 수도 있고 세 번, 네 번 발생할 수는 있지만 임 목사가 기도할 때마다 병자가 낫는 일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병자를 고치는 능력이 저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제가 기도할 때마다 병자가 낫는다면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 함께 착각할 것입니다. 임 목사에게 능력이 있다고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은 은사 중에서도 신유의 은사와 관련해선 특정인 몇 명에게 영구적으로 주지 않습니다. 일시적으로 또는 단회적인 기적으로 나타내 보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해 주십니다. 대신 일반적인 재능과 노력을 더해 한의사나 의사의 면허를 가진 이들을 사용하사 사람들의 병을 고쳐 주시죠. 그런데도 사람들은 어느 기도원 또는 아무개로부터 병자가 고침받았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그곳으로 몰려다녔습니다. 모두 다 병에서 고침받았을까요?
고침을 받으면 능력 있는 아무개를 통해서, 고침받지 못하면 환자의 믿음이 부족해서, 그러니까 이러한 말만 난무하곤 했습니다. 이처럼 성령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잘못 이해하게 되면 신앙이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와 비슷한 상황이 초대교회 당시에도 있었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바로 이 부분, 즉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에 대하여 언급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보시죠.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그러니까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고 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주셨는지 이 부분을 깊이 생각해 보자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받았습니까? 죄로 죽었던 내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정도 주셨고 귀한 자녀들도 주셨습니다. 일할 수 있는 건강과 재능도 주셨습니다. 좋은 교회를 주셨고 이 안에서 믿음의 형제자매도 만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간구할 때 응답도 해주십니다. 이 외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매우 많은 것을 받았고 이후에도 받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수많은 것들 중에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사 절과 오 절을 보시죠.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우리 몸은 여러 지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몸 안에 눈, 코, 입, 뭐 귀, 손, 발, 그리고 속에 여러 장기와 뼈 등등이 있으며 각각의 역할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지난 일월 제가 오른쪽 팔에 골절상을 입어서 한동안 깁스를 하고 다니지 않았습니까? 오른손잡이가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니까 많이 불편했습니다. 그러니까 운전은 스톱 뛰고 식사할 땐 왼손으로 젓가락질이 안 되니 포크를 사용해야 되고 양치질할 땐 자꾸 빗나가고 이 외에도 옷 갈아입는 일, 머리 감는 일, 뭐 등등 불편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때 감사와 불평 두 가지가 함께 찾아왔습니다.
만약 손이 하나였다면 이렇게 부러졌을 때 얼마나 불편할까? 사람에게 손이 두 개 있어서 참 감사하다. 이 감사와 더불어 아니, 오른손이 다쳐서 이 고생을 하는데 오른발 너는 뭐하고 있냐? 같은 오른쪽인데 좀 도와주지. <laughs> 그러한 불평으로 장난 삼아서 오른발을 바라봤더니 오른발이 저를 바라보며 주인 양반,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시오. 나는 내 할 일이 있어. 내가 지금 놀고 있는 줄 아시오? 이러며 저를 흘겨보더라니까요. 그렇습니다. 오른손의 역할을 오른발이 대신할 순 없습니다. 손은 손의 역할이 있고 발은 발의 역할이 있으며 눈은 눈의 역할이 있습니다. 이렇게 각 지체들은 각각의 역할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 몸 안에 있기 때문에 한 지체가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함께 고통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각각의 지체들이 건강할 때 한 몸이 정상적으로 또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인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하수 교회로 불러 모으실 때 같은 은사를 가진 사람들로만 구성하지 않았습니다. 얼굴에도 눈의 역할이 있고 귀의 역할이 있고 코의 역할이 있듯이 교회 안에도 각각의 역할을 두셨습니다. 말씀 전하는 자, 밥 짓는 자, 악기 다루는 자, 노래하는 자, 따뜻한 미소로 맞아주는 자, 뭐 등등. 마치 한 몸에 여러 지체가 있어서 각각의 용도로 쓰이듯이 한 교회 안에 각각의 역할을 두셨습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같은 은사를 주지 않았습니다. 물론 여러 성도들이 모이다 보니까 서로 같은 은사를 가진 이들이 겹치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서로 다른 은사를 가진 이들로 하여금 교회 공동체를 구성해 가도록 배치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알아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은사를 받았는지 이 부분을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알 수 있다고 했습니까? 내가 받은 은사가 무엇인지 정확히 모를 땐 일단 이 일 저 일 해보는 방법이 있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에휴, 설교 준비 힘들어 죽겠네. 하나의 설교를 준비하기도 이렇게 힘든데 일주일에 도대체 내가 몇 개나 준비하는 거야? 어서 빨리 나도 은퇴해야지. 이 마음이라면 가르치는 은사와 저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그런데도 계속 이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 나도 힘들고 성도들에게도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야, 설교 준비가 벅차긴 하지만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먼저 은혜를 받는구나. 이 은혜를 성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다니 참 감사한 일이다. 이 마음이라면 언어의 사용이 유창하지 않더라도 성령 하나님께서 그 예배 시간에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저에게 가르치는 은사가 점점점 더 발달되도록 도와주시죠. 그러니까 한 예를 들었는데 이러한 과정을 통해 성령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사를 주셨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잊지 말아야 할 부분은 다른 사람이 가진 은사를 부러워하거나 질투해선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은사에는 우열이 없고 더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것으로 나누어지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받은 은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성도가 받은 은사를 부러워하면서 그를 시기하거나 그 역할을 내가 하려고 욕심낼 경우, 그럴 땐 나와 상대방에게 그리고 전체 공동체에 어려움을 가져다 줍니다. 한 달 전부터 우리 교회에서 소요리 문답을 공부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니까 먼저 찬양부터 부른 후 공부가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지난 목요일 오전에 오창준 집사님이 나오셔서 기타를 치셨습니다. 그러니까 본래 오 집사님은 화요일 저녁반인데 무슨 사정인지 화요일에 못 나오시고 그러니까 목요일 오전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목요일 오전엔 어, 타 교회 여집사님들이 세 분 정도 나오시는데 그분들이 오 집사님 기타 치는 모습을 보면서 와 이러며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성경 공부를 한 시간 내동해도 와 소리가 안 나오는데 <laughs> 오 집사님이 치신 그 기타 한 번에 즉석에서 와 소리가 나오는 것을 제가 봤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 집사님을 따로 불러 집사님 다음 주부터는 목요일 오전에 나오지 말고 본래대로 화요일 저녁에 나오세요. 이렇게 차단한 후 제가 목요일 오전에 기타도 치고 성경, 성경 공부도 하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오 집사님을 차단한 줄 모르는 성경 공부반 성도님들은 와, 우리 목사님이 기타도 잘 치시네 이러면서 감동할진 몰라도 그렇게 진행된 성경 공부가 진정한 성경 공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역할을 잘하고 있는 한 지체로 하여금 그 역할을 하지 못하도록 막은 것이니 당사자에겐 상처요. 한 지체가 상처를 받았으니 결국엔 한 몸인 교회 공동체가 고통을 받게 됩니다. 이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다시 보시죠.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그러니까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고 했습니다. 각 성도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사가 있을 테니 그 은사에 충실하라는 의미입니다. 다른 성도가 받은 은사를 부러워하거나 그 역할을 대신하려고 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이 은사와 관련하여 어떤 분이 재미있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은사에는 말로 하는 은사와 발로 하는 은사로 나누어진다고 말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한번 생각해 보니까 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은사를 보니까 말로 하는 은사와 발로 하는 은사로 나눌 수도 있겠다 싶어집니다. 우리 육 절부터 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로 하는 은사가 무엇입니까? 예언, 위로, 가르침이 여기에 해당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발로 하는 은사는 무엇이겠습니까? 섬기는 일, 구제하는 일, 긍휼을 베푸는 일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여러분은 말로 하는 은사와 발로 하는 은사 중에 어느 쪽 은사를 받으셨습니까? 그러니까 각 교회마다 섬기는 일을 잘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 은하수 교회에도 있습니다. 제가 표현을 잘 안 해서 그렇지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성도를 가리켜 우리 교회 일꾼이야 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그들은 왜 앞장서서 봉사를 합니까?
그들은 남들보다 시간이 많아서입니까? 아닙니다. 일복이 많아서입니까? 아닙니다. 오지랖이 넓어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섬김의 은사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섬기는 일을 맡은 분들을 보면 불평과 짜증이 아닌 항상 웃는 낯빛으로 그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분명 그 일이 힘들 텐데도 이분들은 기쁨으로 감당합니다. 성령님으로부터 은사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발로 하는 은사를 받은 것입니다. 그분들과 달리 저는 말로 하는 은사를 받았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하나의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말로 하는 은사와 발로 하는 은사 중에 어느 쪽 은사가 더 대단할까요? 둘 중 어느 한쪽이 더 대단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마치 손이 하는 일과 발이 하는 일이 다르고 코가 하는 일과 입이 하는 일이 다르지만 모두 중요하듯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사 또한 각각 달라도 모두 중요합니다. 역할이 다를 뿐 똑같이 중요합니다. 가정에서 아빠의 역할이 중요합니까? 엄마의 역할이 중요합니까? 둘 다 똑같이 중요하듯 성령의 은사들은 각각의 역할이 달라도 모두 동일하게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말로 하는 은사를 받은 저는 발로 하는 은사를 받은 우리 성도들을 경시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감당하고 있으니 이 부분에 있어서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격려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동일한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를 대해 주십시오. 작가 김훈이 이순신 장군과 관련해서 이런 글을 썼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기록한 난중일기에 나는 병사들과 자주 어울렸다는 대목이 있답니다. 이순신 장군은 한산도에 머무는 동안 운주당이라는 개인 집무실 겸 서재를 사용했는데 여느 양반들처럼 혼자만의 공간으로 사용하지 않았답니다. 중간급 간부나 계급이 낮은 졸병들도 수시로 드나들 수 있도록 출입의 제한을 두지 않았던 것이죠.
이순신 장군이나 중간급 간부들은 병법에 능하지만 그 해안가 지형이나 물때 이런 것들은 그곳에 오랫동안 살았던 병사들이 더 잘 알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부하들에게 일방적으로 명령을 하다라기보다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 운주당에서 모임을 많이 가졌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학익진이라는 전술도 그곳 지형과 물살을 정확히 파악해서 나온 것이고 결국 세계사에 남을 만한 성과를 남겼습니다. 그런데 이순신 장군의 그 공로를 배아파하던 조정 대신들이 이 장군을 자리에서 끌어내렸습니다. 그리고 후임자로 원균을 세웠죠. 원균이 부임하자마자 제일 먼저 무엇을 했는지 아십니까? 운주당 주변에 울타리를 두르고 보초병을 세워서 참모들도 함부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았답니다. 그러니까 나는 너희들과 계급이 다르다, 이 마음이었던 것이죠. 결국 원균은 칠천량 해전에서 완패했고 본인도 그 전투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순신과 원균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이순신은 우리가 비록 신분은 다르게 태어났지만 함께 전투를 치러야 할 형제다, 이 마음이었고, 원균은 내가 너희들과 신분이 다르고 계급이 다른데 어찌 함께 할 수 있겠느냐, 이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순신과 함께 할 땐 천하무적이었던 조선의 수군이 원균과 함께하자 오합지졸이 되어버린 이 큰 차이가 어떻게 생긴 것입니까? 옆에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 이 차이였습니다. 그러니까 신앙 공동체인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곁에 있는 이 성도를 나와 은사가 다르고 생각도 좀 다르다며 가까이 하지 않으면 얼마 지나지 않아 교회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나와 다른 은사를 가진 아무개 성도로 인해 내가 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채워지는구나. 참 감사하다. 이 마음으로 옆에 성도를 대하면 교회가 어떤 어려운 문제를 당하더라도 함께 이겨낼 힘이 생깁니다. 은하수교회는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당연히 후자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 안에서 한 형제이니까요. 함께 지어져 가야 하는 신앙 공동체이니까요. 이 사실을 마음에 잘 새기고 언제나 믿음 안에서 서로를 따뜻하게 보듬어 주며 각각 받은 은사를 따라 겸손하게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각 사람에게 걸맞는 은사를 주시고 그 은사를 따라 교회를 세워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이 사실에 동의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고 함께 손잡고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